안녕하세요. 저는 강동규 수영선생 조성수입니다. 이번 동규 어린이의 레벨 테스트 결과 지난 6개월가량의 꾸준한 운동을 인하여 지금의 흰색 모자의 초급 단계에서 노란색 모자의 중급반으로 테스트를 통과했습니다. 흰색 초급 레벨에서 기초 자유형, 배영, 평형 발차기 영법을 완성을 위한 진도 위주의 수업을 집중으로 지도하였습니다. 중급 레벨에서의 수업은 자유형 크롤, 배영 자세 교재, 평형 발차기 및 콤비, 이지 접영의 4가지 영법을 자세 교정과 기초를 병행하는 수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한 앞으로 많은 발차기 등을 통하여 근력 향상, 체력 증진을 위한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동규 어린이는 자유형 기초 단계에서 조금 발차기도 자세가 좀 안 나와서 많이 연습을 하여서 이번에 통과하여서 참 기쁘고 동규의 레벨 승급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